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국 시청자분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차량, 바로 독일에서 온 초프리미엄 퍼포먼스 머신 2026 BMW M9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부터 인테리어, 퍼포먼스, 그리고 독일 기준 예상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선 이 2026 BMW M9라는 모델 자체가 BMW 라인업에서 상당히 특별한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BMW가 M 시리즈의 플래그십을 상징하는 모델을 새롭게 정의한다는 마음으로 제작한 차량이기 때문에 처음 실물을 마주하는 순간부터 이건 그냥 스포츠카가 아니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차체는 이전 M8보다 더욱 큼직하고 넓은 스탠스를 자랑하면서도 전체 비율은 완벽에 가깝게 잡혀 있습니다. 레이저 라이트 기술이 들어간 프론트 헤드램프는 나이트 드라이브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BMW 특유의 kidney 그릴도 2026년형에서는 더욱 얇고 길게 다듬어져 공격적이면서도 정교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공기 흡입구는 과감하게 확대되었고 프론트 범퍼는 공력 성능을 최대화하는 구조로 재설계되어 실제 주행 시 downforce가 확실히 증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M9 위 진짜 실루엣이 드러납니다. 긴 보닛과 짧은 rear deck, 그리고 쿠페 스타일 roofline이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다이내믹한 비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21인치 혹은 옵션으로 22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multi spoke 휠은 초고강도 알로이로 제작되어 무게를 최대한 낮추면서도 강성을 증가시켰습니다. 도어 라인의 캐릭터 라인은 굉장히 정교하게 꺾여 있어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완전히 다른 표정을 보여줍니다. 후면 디자인은 전작보다 훨씬 스포티하고 감성적입니다. 얇은 OLED tail lamp는 야간에 예술적인 라이트 signature를 형성하고 quad 머플러와 과감한 rear diffuser는 이 차가 어떤 성능을 품고 있는지 말하지 않아도 알려줍니다. 인테리어로 들어가면 BMW가 왜 고급차 브랜드 중에서도 운전자 중심 철학을 강조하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BMW M9의 실내는 그야말로 럭셔리와 테크놀로지, 그리고 M 퍼포먼스 감성을 절묘하게 조합해냈습니다. 대시보드는 BMW의 최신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무려 하나의 곡선형 패널처럼 이어집니다. OLED 소재로 구현돼 색감과 화질은 물론 시인성도 압도적입니다. M 전용 그래픽 모드는 RPM, 토크, 출력, 서스펜션 세팅 등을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운전자가 원하는 레이아웃으로 customizing도 가능합니다. 시트는 full 메리노 가죽 또는 옵션으로 카본 버킷 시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체형을 감싸는 지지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하고 트랙 주행에서는 단단하게 몸을 고정해주는 두 가지 성향을 모두 충족시켰습니다. Ambient light는 무려 16가지 컬러 스펙트럼으로 조절 가능하며 사운드 시스템은 바워스 앤 윌킨스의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탑재돼 콘서트홀 수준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two-door 쿠페임에도 뒷좌석 legroom이 이전 모델 대비 조금 더 여유로워졌고 트렁크는 실용성을 고려해 일상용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용량으로 구성됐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퍼포먼스입니다. 2026 BMW M9에는 고성능 4.4L V8 twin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시스템 총 출력이 약 750마력에 달합니다. 전기 모터의 개입으로 저속 구간에서도 즉각적인 토크가 뿜어져 나오며 초반 가속은 반응 속도 라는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즉시 반응하는 수준입니다. 0에서 시속 100km는 약 2.6초대로 알려져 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330km에서 제한됩니다. M3 사륜구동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완벽하게 배분해주고 2WD 모드로 설정하면 후륜 기반 스포츠카의 순수한 재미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adaptive 서스펜션이 적용돼 노멀, 스포트, 스포트 플러스 모드에 따라 차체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며 트랙 모드에서는 차체를 더욱 낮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탑재해 어떤 속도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브레이킹 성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독일 기준 예상 가격을 살펴보자면 기본 가격은 약 18만 유로에서 시작하며 옵션을 포함하면 22만 유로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국에 정식 출시될 경우 세금과 인증 비용 등을 고려하면 국내 가격은 훨씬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BMW M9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강력해진 퍼포먼스, 더 과감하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최신 기술을 한 몸에 담은 BMW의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